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스퍼예요. <coughs> 아이고. 이번에 해볼 거는요. 어, 어, 어. 얘를 클레이로 만들 거예요. 클레이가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얘는 아무것도 없네요. 얘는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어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자, 나오죠? 자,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얘는 이제 없으니까 버렸죠, 제가. 얘는, 이야! 열을 겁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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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야! 어우. 이게 뭐야? 여러분들이 알잖아인데 이게 뭐예요? 아, 얘는 아니네요, 얘는. 자, 그러면은 얘로 할게요. 얘가 섞인 것 같아. 아, 섞였어요. 아니, 왜 다 섞여? 얘는 안 섞였을 거야. 어우, 얘도 섞였어요. 자, 오늘은, 근데 얘는, 얘, 얘, 얘는 그냥 없을 텐데. 있나? 없어요. 응. 어우. 자, 여러분들. 자, 아깝게도 없습니다. 자, 없습니다. 아우, 아우, 왜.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자, 아, 오늘은 그게 없죠. 방금 클레이 된 것도 하나 졌죠. 자, 자리를 옮겼는데요. 이게 지금 책이잖아요. 책이죠, 여러분들? 그죠? 책이죠. 그래서 책을 두, 도미노를 쌓을 겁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도미노 이렇게 쌓을 거예요. 이거 누르면 이거 나와요.
자, 엄마 녹화 중. 엄마 녹화 중이야. 자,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도미노를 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벌리면 되거든요. 조금, 얘를 이 정도 벌리면, 이렇게 벌리면 세워지는데 얘 안 되네요. 자, 얘죠. 얘는 그냥, 그냥, 어, 세워가, 어, 지, 지네요. 아, 쓰러지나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된다, 여러분들. 자, 벌쳐서 세워도 될 것 같아요. 어, 넓게. 잠깐만요. 예, 잠시만요. 잠깐만요. 예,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벌리면 돼요. 하고, 이렇게 세우고, 여기도 세우고, 세우고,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어. 자, 그러면 쓰러뜨려 볼게요, 한번. 여기 밟으면 소리 나거든요. 봐봐요. 봐봐요.
이쪽을, 그럼 이쪽에서 해야 되겠네.
자, 이렇게 소리 나거든요. 이것도 세워줄게요. 자, 그러면 얘가, 자, 저기, 여기, 아이고, 조금 벌려서, 벌려서, 자, 자, 연필아 나와라, 야! 안 끊어. 자, 그러면은 여기를 쓰러뜨리기 전에 여기를 서 있잖아요. 여기를 하지 말고 여기를 가로막고 막아놨는데 해놨는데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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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치면 돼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은 도미노 해봤습니다.